이번에는 요즘에 좀 이슈가 되는 송하윤 씨.
네.
본명은 김미선인가? 그런데 86년 12월 2일이에요.
음.
이분
이번에 막 그거.
학폭 난리 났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근데 학폭이 난리 났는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
이 사람 자체가 이번에 학폭이 난 걸 떠나서요. 이 사람 있잖아요. 똘끼가 충만한 사람이에요. <laughs> 죄송해요. 또라이끼가 많다는 거는 이 사람을 보면은 귀문이 굉장히 열려있는 사람이거든. 근데 이 귀문이라는 거는 귀신하고 내통하는 문이 열려있다는 거잖아. 어? 그래서 귀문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 같은 무당들도 많은데 귀문이 있다고 해서 꼭 무당이 되는 거는 아니지만 이게 감정적으로 드러나는 사람이 있고 뭐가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이 승질머리가 졸라 족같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어려서부터도 이 사람은 원래 남달랐었어야 돼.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학폭 논란에 뭐 이 사람은 못 나오게라 뭐해라 이러는데 이 사람 분명 활동하기는 무조건 다시 활동하거든요. 근데 그 시기는 잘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올해 그냥 되게 좋게 넘어갔다 하더라도 이 사람 내년에도 어차피 원래는 망신이 들어야 됐던 거라서 매를 좀 먼저 맞았다 이렇게 나는 생각을 해. 그리고 이 사람 자체 그냥 인간적으로 본다면 TV에서 보여지는 원래 그 본 모습이 원래 모습이 아니고 이 사람은 원래 또라이야.
아, 그래요?
네, 제가 볼 때 또라이.
<laughs> 왜 욕을 하고 있어 또 갑자기.
획가닥 획가닥 하는 여자인 것 같아.
일단 이분이 부인을 했잖아요.
내가 욕을 하는 게 이 여자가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이럴 수도 있는 거야.
처음에.
<laughs>
이분이 이제 학폭을 부인을 했잖아요.
부인하면 할수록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. 빨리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활동을 재개하셔야지. 그리고 활동 안 한다 소리 안 나오는 거 아니니까 지금은 조금 부인하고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는 좀 죄송합니다 하고 다시 활동을 좀 자숙기간 갖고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요즘에 조금 요 며칠 사이에는 좀 인정한 것 같더라고.
승질 좀 죽여. 몰라, 승질 좀 죽이라고. <laughs> 어디 가겠어? <laughs>